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복이 있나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흔히 산상수훈으로 알고 있는 내용 중에 어, 팔복이라는 예수님의 유명한 설교입니다. 어, 이 설교는 갈릴리의 한 산 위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설, 설교를 산상수훈이다라고 부르는데요. 그곳에는 수많은 무리들이 모여 있었고 그들의 중심에 예수께서 앉으셔서 입을 열어서 가르치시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팔복을 착하게 살면 복을 받는다라는 도덕적 교훈이나 아니면 마음이 가난해야 천국에 간다라는 개인적인 수양의 덕목으로 읽곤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이 어떤 배경에서 어떤 관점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지를 같이 들여다보면 이 말씀은 단순한 덕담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선포하신 시대적 상황을 이해, 이해해야 합니다. 당시는 로마 제국의 전성기였습니다. 로마는 힘이 곧 정의라고 외치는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칼과 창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피로 물든 평화, 즉 팍스 로마나를 자랑했습니다. 로마 제국이 말하는 복은 명확했습니다. 부유한 자가 복이 있다. 힘 있는 자가 복이 있다. 정복하는 자가 복이 있다. 배부르고 웃고 남을 지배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것이 제국의 가치관이었고 사람들이 꿈꾸던 성공이었습니다. 반대로 가난하고 슬퍼하고 굶주리고 핍박받는 것은 저주이자 패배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제국의 가치관을 정면으로 뒤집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로마가 세운 질서는 틀렸다. 로마가 세운 질서는 가짜다. 이 로마가 세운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질서로 굴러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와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께서는 지금 새로운 제국, 즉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음을 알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칼로 세워지지 않고 자비로 세워지며 착취가 아닌 나눔으로, 지배가 아닌 섬김으로 운영되는 나라입니다. 팔복은 이 새로운 나라의 헌법이자 그 나라 백성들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선언문 같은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여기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의 가난은 단순히 겸손한 마음 상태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로마 제국의 경제적 착취와 사회적 불의로 인해서 영혼까지 파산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어, 우리나라가 일본에 의해서 그런 일을 겪었던 것처럼 사람들은 억울하게 땅을 빼앗기고 세금에 시달리면서 살았습니다. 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잘 살 수 있어 라는 희망 같은 것이 더 이상 없어서 제국민들이 흔히 그렇듯 영혼이 으스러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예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다 라고 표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들에게 너희는 실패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입니까? 그들의 가난함 때문에 그들은 세상의 헛된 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아, 나 로마 황제처럼 되고 싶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가난함 때문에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가장 준비된 영혼들이 되었다라고 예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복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아멘.
여기에서 애통이라는 것은 개인적인 슬픔을 넘어섭니다. 이것은 불의한 세상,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돌아가는 세상을 보면서 가슴을 치는 거룩한 슬픔, 거룩한 분노를 애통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억울하게 죽어간 이웃들을 보면서 우는 것, 정의가 무너진 현실을 보면서 탄식하는 것입니다. 로마는 웃는 자가 승리자라고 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는 자들이야말로, 그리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는 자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무감각한 자들이 아니라 무감각해서 다른 이들의 것을 빼앗는데 아무 거리낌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느끼며 우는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 축복들은 고통을 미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고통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과 돌봄의 대상임을 확인시켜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부서진 자들 곁에 계시며 그들의 편이 되어주신다라고 예수께서는 팔복을 시작하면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세 번째 복, 세 번째 복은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었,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 땅을 차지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전쟁과 폭력 그리고 힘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힘을 가진 사람, 강력한 권력을 가진 사람, 강력한 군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땅을 차지할 것이 아니라 온유한 사람이 땅을 차지한다. 여기서 온유함은 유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는 힘입니다. 폭력에 폭력으로 맞서지 않고 하나님의 방식을 신뢰하면서 기다릴 줄 아는 태도, 그것을 온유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은 칼을 빼어서 가난한 자를 엎드러뜨리려 하지만 결국 땅을 차지하는 것은 여호와를 기대하는 온유한 자들이다. 예수님께서는 제국의 폭력에 비폭력과 온유함으로 맞서는 것이야말로 승리의 길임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네 번째 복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 말을 들었던 당시의 사람들은 어, 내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상태인가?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의에 주리고 목마를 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주리고 목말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육체의 배고픔을 넘어서서 정의에 대한 굶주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불의가 판치는 세상에서 올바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 내가 왜 배고픈지, 내가 왜 굶주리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 그 너머에 있는 정의를 굶주려 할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배부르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 미래의 약속이면서 동시에 현재의 체험입니다. 정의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작은 승리들을 맛보면서 점점 배부른, 하나님으로 배부른 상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칠 절부터 구 절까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앞에 네 가지 복이 고통받는 현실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와 역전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뒤에 이어지는 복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하고 마음이 청결한 삶을 살아야 하고 화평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로마의 미덕으로 여겨지는 것은 무자비함이었습니다. 어떤 나라나 국가 혹은 도시, 어떤 집단이 자신들에게 반란을 일으키면 그들에게는 원칙이 무관용이었습니다. 봐주지 않는 것이죠. 모두를 죽여버리는 것, 그것이 로마의 법칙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나라는 긍휼의 나라입니다. 타인의 고통을 내 창자가 끊어지는 것처럼 함께 느끼고 그들을 돕기 위해서 손을 내미는 것. 우리가 이웃을 긍휼히 여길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게 될 것이다. 내가 긍휼히 여기게 되면 그들은 긍휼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도덕적 결벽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인데요. 복잡한 계산이나 위선, 계산이나 위선 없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는 순수한 마음입니다. 세상의 욕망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게 될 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또한 화평하게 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최고의 칭호를 얻는 길입니다.
로마는 힘으로 억누른 평화를 만들었지만 그리스도인은 희생과 섬김으로 진정한 평화, 샬롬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갈등이 있는 곳에 다리가 되어주고 미움이 있는 곳에 용서를 심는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마지막 여덟 번째 복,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예수님께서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사실 그렇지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 만사형통하고 칭찬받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내가 고통받고 싶다, 박해받고 싶다, 비난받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잘 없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면, 정말 예수님을 따라서 살면 세상과 충돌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입니다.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서 진실을 말하면 미움을 받습니다. 이기적인 세상에서 누군가에게 나누려고 하면 바보, 바보 취급을 받습니다. 불의한 구조에 저항하면 핍박을 받습니다. 그것이 복이 있는 사람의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박해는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늘에 속했다는 훈장입니다. 옛 선지자들도 그 길을 걸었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라는 박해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이 박해받는 자에게 주어지는 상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입니다. 박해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불러오기 위해서입니다. 예전에 독립을 갈망했던 우리 선조들이 했던, 어, 썼던 시 중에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내가 내 몸에 가죽이라도 벗겨서 북을 치며 기뻐하겠다. 여기에서 그날은 어떤 날이었습니까? 우리나라가 독립하는 날이었죠. 독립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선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독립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잃어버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영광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팔복의 이야기는 제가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이 아니고 굉장히 깊은 내용이지만 오늘 겉핥기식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팔복은 우리가 도달해야 할 불가능한 도덕적 목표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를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모인 사람들에게 주어진 새로운 신분이며 삶의 방식이다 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에게 더 많이 가져라, 더 강해져라, 더 높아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산 위에서 조용하지만 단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난해도 괜찮다. 내가 너희의 왕이기 때문이다. 울어도 괜찮다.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기 때문이다. 손해봐도 괜찮다. 내가 너에게 갚아줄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 역설적인 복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가난함이 하나님의 부요함이 되고 우리의 애통이 하나님의 위로가 되며 우리의 긍휼이 세상을 치유하는 약이 된다. 오늘 이, 시, 이 시간 힘과 권력의 가치관에 물들어 있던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팔복으로 비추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힘의 논리가 아닌 사랑의 논리로, 지배가 아닌 섬김으로, 쟁취가 아닌 나눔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박해를 받거나 비난을 받거나 놀림을 받을지라도 하늘에서는 큰 상을 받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고 거룩하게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왔을 때 그들에게 들려주신 팔복의 이야기를 함께 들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세상의 힘, 돈의 논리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질 규칙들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볼 수 있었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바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놀림받고 그것으로, 그것으로 인하여 사람들에게 무시당할 때에 우리가 기뻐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조금씩이라도 더 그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귀한 삶의 궤적이 우리들에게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